안녕하세요. 숙이TV 숙이에요. 오늘은 제가 집밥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이건 청국장. 이게 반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첩 반상인가? 10첩 반상이라고 그러나? <laughs> 네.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고추 절인 거, 이건 생선. 생선은 박대하고 자반고등어인데 제가 뼈를 골라왔어요. 여기서 먹기 저기 하니까. 이거는 젓갈. 젓갈에 먹고 햄, 계란, 부추 부침개. 부추 부침개에 콩나물 무침, 오이, 오이김치, 오이 소박이 김치. 잘 먹겠습니다.
청국장. 역시 구수하네요.
청양고추. 시원하네요. 오이지가 아삭아삭하니 맛있네요. 제가 잘 담았나 봐요. 역시 이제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뜨거운 국물이 땡기네요. 말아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청국장이 발효 음식 중에 청국장이 최고죠.
요 콩나물 보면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 아, 머리는 고소하고 무적이하고 옛날에 전 충주에서 태어났는데 그 어렸을 적에 엄마가 이 콩나물을 시루에 검은 보자기 씌워가지고 키워가지고 매일 그것만 먹던 생각이 나요. 근데 그때는 콩나물도 참 맛있었는데 요즘은 그때 그 맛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 국민 음식, 싸고 여러 가지 해먹기 좋고 국민 음식 맛있잖아요, 콩나물. 네. 이 박대가 이렇게 작은 것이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고소해. 진짜 고소해요. 고추 삭혀서 무친 건데 고추잎하고 같이 약간 새콤하면서 달달하게 무쳐가지고 맛있어요.
요즘 애들은 햄 이걸 참 좋아하잖아요. 아, 왜 저런 걸 왜 먹지? 했는데 제가 먹어보니까 짭짤하니 맛있어요. 맛있어. 그래서 땡기는 것 같아. 아, 구우면 쫄깃쫄깃하면서 맛있어요.
집밥이 맛있네요. 아, 배부르고 짜처럼.
다 먹고 나서 후식으로 하나씩, 아, 괜찮네 느낌이. 배가 부르니까 벌써 몸이 나른하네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